논어 자장 제십구 제일 장에서 제십일 장. 자장이 말하였다. 선비가 위태로움을 보고 목숨을 바치며 이득을 보고 의를 생각하며 제사의 공경함을 생각하며 상사의 슬픔을 생각한다면 괜찮다. 자장이 왈 사 견위치명하며 견덕사의하며 제사경하며 상사애면 기가 이의니라. 자장이 말하였다. 덕을 잡음이 넓지 못하며 도를 믿음이 독실하지 못하면 어찌 있다고 말하며 어찌 없다고 말하겠는가. 자장이 왈 집덕불홍하며 신도부독하면 언능위유며 언능위무리요. 자하의 문인이 자장에게 벗 사귀는 것을 묻자 자장이 자하가 무엇라고 하던가 하고 되물으니 대답하기를 자하께서 가능한 자를 사귀고 불가한 자를 사귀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였다. 자하지 문인이 문교어 자장한대 자장이 왈 자하운하오 대왈 자하왈 가자를 여지하고 기불가자를 거지라 하더이다. 자장이 말하였다. 내가 듣던 것과는 다르다. 군자는 어진 이를 존경하고 대중을 포용하며 잘하는 일을 아름답게 여기고 능치 못한 일을 불쌍히 여긴다. 내가 크게 어질다면 남에 대해서 누구인들 용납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어질지 못한다면 남들이 장차 나를 거절할 것이니 어떻게 남을 거절할 수 있겠는가. 자장이 왈 이호오 소문이로다. 군자는 존현이 용중하며 가선이 긍불롱하나니 아지 대현여 인된 어인의 하소 불용하며 아지 불현여 인된 인장거아하리니 여지하기 거인야리요.
자하가 말하였다. 비록 작은 도라도 반드시 볼만한 것이 있으나 원대함에 이르는데 장애될까 두렵다. 이 때문에 군자가 하지 않는 것이다. 자하왈 수소도나 필요가관자언 이언이와 지원공리라 시로 군자 불위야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날마다 모르는 것을 알며 달마다 능한 것을 잊지 않으면 학문을 좋아한다고 이를 만하다. 자하왈 일지 기소무하며 월무망 기소능이면 가위 호황야 이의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배우기를 널리하고 뜻을 독실히 하며 절실하게 묻고 가까이 생각하면 인이 그 가운데 있다. 자하왈 박학이 독지하며 젊은이 근사하면 인재 기중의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온갖 공인들은 공장에 있으면서 그 일을 이루고 군자는 배워서 그 도를 지극히 한다. 자하왈 백공은 거사하여 이성기사하고 군자는 학하여 이치기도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소인들은 허물이 있으면 반드시 그럴듯하게 꾸민다. 자하왈 소인지 과야는 필문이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군자는 세 가지 변함이 있으니 멀리서 바라보면 엄숙하고 그 앞에 나아가면 온화하고 그 말을 들어보면 명확하다. 자하왈 군자유 삼변하니 망지엄연하고 적지야 온하고 청기언야련이라. 자하가 말하였다. 군자는 백성들에게 신임을 얻은 뒤에 그 백성을 부리니 신임을 얻지 못하고 부리면 자신들을 괴롭힌다고 여기고 신임을 얻은 뒤에 간하니 신임을 얻지 못하고 간하면 자기를 비방한다고 여긴다.
자하왈 군자신 이후에 로 기민이니 미신즉 이위려 기야라 하고 신 이후에 간이니 미신즉 이위 방기야라 하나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큰 덕이 한계를 넘지 않으면 작은 덕은 출입하여도 괜찮다. 자하왈 대덕이 불류한이면 소덕은 출입이라도 가야니라.